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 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삼십사 장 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사 장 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사 페이지입니다.
좀 길지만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의 양떼 너희여, 내가 양과 양 사이에 숫양과 숫염소 사이에서 심판하노라. 너희가 좋은 꼴을 먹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꼴을 발로 밟았느냐? 너희가 맑은 물을 마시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물을 발로 더럽혔느냐? 나의 양은 너희 발로 밟은 것을 먹으며 너희 발로 더럽힌 것을 마시는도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하고 내가 살찐 양과 파리한 양 사이에서 심판하리라. 너희가 옆구리와 어깨로 밀어뜨리고 모든 병든 자를 뿔로 받아 무리를 밖으로 흩어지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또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고 악한 짐승을 그 땅에서 그치게 하리니 그들이 빈들에 평안히 거하며 숯불 가운데서 잘지라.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내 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때를 따라 소낙비를 내리되 복된 소낙비를 내리리라. 그리한즉 밭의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그 소산을 내리니 그들이 그 땅에서 평안할지라. 내가 그들의 멍에의 나무를 꺾고 그들을 종으로 삼은 자의 손에서 그들을 건져낸 후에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겠고 그들이 다시는 이방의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며 땅의 짐승들에게 잡히 먹지도 아니하고 평안히 거주하리니 놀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들을 위하여 파종할 좋은 땅을 일으키리니 그들이 다시는 그 땅에서 기근이 멸망하지 아니할지며 다시는 여러 나라의 수치를 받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내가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며 그들과 함께 있는 줄을 알고 그들 곧 이스라엘 족속이 내 백성인 줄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양 곧 내 초장의 양, 너희는 사람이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풍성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하시기 위해서 가장 먼저 영적인 지도자들인 목자들이 회복되어야 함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마땅히 해야 될 양들을 돌본 일을 하지 않았던 불의한 목자들을 향해서 책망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셔서 자신의 양들을 돌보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회복의 출발점이 영적인 지도자들에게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는 목자와 양과의 관계가 아니라 양과 양들 사이에 그 관계가 회복되어야 됨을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양과 양들 사이에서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십칠 절을 보시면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의 양떼 너희여, 내가 양과 양 사이에 숫양과 숫염소 사이에서 심판하노라. 하나님의 양과 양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자가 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왜 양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문제에 대해서 심판자가 되시려고 하십니까? 힘이 있고 강한 양이 병들고 연약한 양을 괴롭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 덩치가 크고 강한 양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 양은 어, 자신이 먹어야 될 그 맑은 물을 마음껏 마십니다. 그런데 자신이 막 먹어야 될 물을 마시고 나서 어, 보니까 심술이 납니다. 그래서 병들고 약한 양이 마셔야 될 그 물, 물이 있는데 덩치가 크고 강한 양이 발로 밟아서 그 물을 마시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몸으로 밀치고 뿔로 받아서 그 양들이 모임에서 떠나가게 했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때 그 모습을 지켜본 목자는 과연 어떻게 할까요? 그 양들 사이에서 심판을 하시겠죠. 그러면서 약한 양을 보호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양과 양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옆구리와 어깨로 밀어뜨리고 모든 병든 자를 뿔로 받아 무리를 밖으로 흩어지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양과 양들 사이에 일어나는 문제를 개입하셔서 하나님께서 양들, 양들 사이의 관계를 회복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교회 안에서 성도들과의 관계를 말합니다. 여러분, 불신자들에게 비추어지는 때론 좋지 못한 모습이 무엇입니까?
다른 것보다도 성도들 간에 화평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도들 간에 싸우는 것입니다. 또 심지어 교회에 가보니까 세상 사람과 별 다르지 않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교회에 가도 힘이 가진 자가 가지지 못한 자에 대해서 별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런 모습을 보면서 교회에 대해서 좋지 못하는 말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성도들 간에 화평하며 서로 아끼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초대 교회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서로를 뜨겁게 사랑했습니다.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고, 그래서 하나님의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그래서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고 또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그런 모습, 그런 모습으로 다시 회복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도 간의 모습이 그렇게 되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하나님 양들 사이에 심판자가 되실 뿐만 아니라 참 목자가 되셔서 평화의 언약을 맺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시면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이십오 절에 내가 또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고. 여러분, 언약은 무엇입니까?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같은 참 목자를 보내셔서 그들의 목자가 되게 하실 것이라고 하나님은 언약을 맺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내 종 다윗은 누구입니까? 여러분, 이미 다윗은 약 삼백오십 년 전에 이미 지나간 인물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삼백오십 년 지난 시점입니다. 지금이. 그리고 여기서 내 종 다윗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셔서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언약을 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예수님은 선한 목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목자가 되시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하십니까? 이십오 절부터 보시면요, 악한 짐승을 그 땅에서 그치게 하십니다. 그리고 빈들에서 평안히 거하게 하며 숲을 가운데서 쉬게 하십니다. 그리고 복을 내려서 때를 따라 소낙비를 내려주십니다.
밭에 열매를 맺게 해서 힘없고 약한 양들을 보살핍니다. 이십팔 절을 보시면 그들이 다시는 이방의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며 땅의 짐승들에게 잡아먹히지도 아니하고 평안히 거주하리니 놀랄 사람이 없으리라. 선한 목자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철저하게 자신의 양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어, 우리의 존재입니다. 우리의 존재는 어떤 존재입니까? 연약한 존재입니다. 예수님을 떠나서는 우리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너무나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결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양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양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양은 스스로 양식을 구할 수도 없습니다. 사나운 짐승이 나타날 때 방어할 수 있는 능력도 없습니다. 시력도 약해서 목자가 없으면 길을 잃어버립니다. 마치 우리가 이런 연약한 양과 같습니다. 너무나 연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선하고 참 목자가 필요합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의 예수님이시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찬송처럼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겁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고 주님께서 내 삶을 책임져 주실 것이라고 믿고 주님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살아갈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도 선한 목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날마다 동행하심을 믿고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나의 연약함을 주님께 맡기며 주님 도움을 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코로나십구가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모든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마비된 우리의 일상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땅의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교회가 교회, 교회다워지게 하시고 초대교회의 모습과 같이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